올리브오일 좀 넣고 소금도 조금 넣어줄게요. 살짝 볶아요. 불 끄고 식혀줘요. 그리고 짜투리를 잘게 잘라서 한번 데쳐줘요. 일 분만 데치면 됩니다. 건져주고요. 두부를 넣고 플레인 요거트를 넣어요. 레몬즙 두 스푼, 꿀. 꿀은 식성에 맞게 가감을 해요. 두 스푼을 넣어줄게요. 우유를 두 스푼 정도만 넣어줘요. 올리브 오일을 세 스푼 넣었어요. 소금을 이만큼 넣어줘요. 그리고 갈아요. 두부 소스가 되었어요. 야채는 어떤 야채든지 상관이 없죠? 어린잎 채소, 볶아놨던 도마도, 그리고 두부, 두부 소스를 살도 빠지고 건강에도 좋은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샐러드입니다. 저녁 식사는 이걸로 하시고 아무것도 드시지 않으면 살이 쑥쑥 빠집니다. 정말 건강해지는 맛이에요. 내 몸속의 장기들이 너무나 환영해주는 맛, 고소합니다. 소스도 고소하면서 모든 맛이 다 들어있어요. 한 끼 식사로 충분합니다.